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비상금 해결을 도와드리는 우산뱅크입니다. 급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참고 부탁드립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를 이용하시는 고객님들이라면 한 번씩 급한 사정이 생겨 제때 요금 납부를 하지 못하거나 연체되는 상황이 있으신데요. 이런 경우에는 미납 정책에 걸려 소액결제 서비스를 정상적으로 이용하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다른 결제 대행사를 통해 결제를 하거나 다른 상품을 결제하는 걸로 해결 가능하신데, 하지만 정책이 걸린다면 소액결제 한도로 상품을 구매하기 어려워 핸드폰 소액결제 현금화가 불가한데요. 이런 상황에 정책 해결이 가능하다고 하는 곳에 문의를 해보면 터무니없는 수수료율을 제시해서 난감하시잖아요. 그래서 저희 우산뱅크에서 미납이나 정책으로 인해 현금화가 불가능했던 분들을 위한 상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우산뱅크는 다년간의 노하우로 5년 이상 된 전문가들이 미납 정책을 해결해드리고 있는데요. 타 업체와는 다르게 미납이나 연체 상태인 고객님들을 저희 업체에서 보증하여 임의적으로 승인을 받는 방법으로 결제를 진행이 가능한 방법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를 하고 싶은데 다른 업체에서 거절당하신 분들, 터무니없는 수수료를 요구받으셨던 분들은 저희 우산뱅크에 문의 주시면 365일 24시간 연중무휴 전문 상담원이 고객님들께 항상 친절히 상담하여 진행해드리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우산뱅크는 카카오 채널을 운영하지 않습니다. 오직 우산뱅크 홈페이지에 링크되어 있는 공식 전화번호와 공식 카카오톡으로만 운영되니 사칭 및 피싱 업체를 주의 부탁드립니다.